그때 여기에 생성물인 수산화 나트륨 등이 조해성을 가집니다. 그러니까 여기 반응 1차 반응력에는 1차지가 에너지고, 그리고 생성물이 또 조해성을 가지면서 계속 에너지도 또 추가적으로 2차적으로 또 에너지를 또 보충해 주죠. 그래서 삼류가 극히 위험하다는 겁니다. 자, 요것은 삼류 유물. 자, 사류, 인화성 액체, 인화의 위험성. 자, 이건 생략합니다. 삼류 유물은 뭐 불이 있으면 안 된다, 옆에. 자, 인화성은 불을 붙일 때, 그러니까 옆에 불이 있으면 화기연금이라는 뜻이, 여기 인자가 당길 인자, 당길 인자입니다. 그래서 표지물이 화기연금입니다. 화기연금. 화기연금이고, 인화는 인화인데 고체 상태에 있는 인화성 고체도 마찬가지로 인화성 고체, 인화성 고체 2류에 있는 인화성 고체도 똑같이 화기연금입니다. 인화성이 똑같은데 상태가 고체냐 액체냐 틀리지. 요것도 인화성 액체도 화기연금이고. 자, 2류 같은 경우는 인화성 고체 외에는 뭡니까? 인화성 고체 외에는 표기가 화기주의죠. 화기주의입니다. 이렇게 조금 차이점이 있죠. 이렇게 인화성 고체는 화기연금이고 사류와 같이 인화성 고체 외에는 화기주의가 기본 들어갑니다. 자, 이렇게 오류 자기 반응성. 자, 분자 내에 산소가 많죠. 자, 1류, 6류도 안에 그 산소가 많이 가진 것들이 있고 한데, 자, 오류도 마찬가지로 산소가 많습니다. 그래서 이렇게 산소가 없어도 스스로 연소할 수 있습니다. 분자 내에 산소를 함유합니다. 산소. 그래서 그리고 제가 오류는 평상시에 그 분해 폭발할 수 있는 가능성이 있기 때문에 그 저장실에 그 저온 유지를 위한 냉각과 보냉장치, 그리고 일상적인 위험물은 천장을 설치하지 않는데 천장도 설치해야 됩니다. 천장. 자, 그리고 자기 반응성. 자, 그리고 육류는 아까 일류 할 때 설명을 드렸죠. 똑같습니다. 일류와 같이 조해성 부분에서만 조금 차이가 있고 나머지는 일류와 같은 이 산화성의 기본 성질은 같습니다.